청소년 시민으로 살아가면서 yes보다는 no라는 말을 더 많이 듣고 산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의 노키즈존 문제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어느 식당이나 카페에 들어가기 전 노키즈존 여부를 확인하고 들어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너무나 중요한 고3 한 해를 보내면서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 때문에 일주일가량 학교를 결석해야 했습니다. 아동이라는 이유로 목소리를 전달할 권리조차 박탈당하고 무기력한 기후위기의 피해자가 되기를 강요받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등학생은 하루 8시간 이상을 학교와 학원에서 보내는 것이 일상입니다. 경쟁교육이라는 체제 속 뒤처지는 학생은 반드시 존재하고 이들은 교육받을 권리에서 소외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피부색을 선택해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친구들이나 어른들께서는 매일 이런 차별을 경험하는 것은 우리를 매우 슬프게 합니다.
여전히 대한민국은 아동이 부당한 처우를 겪어도 국제적 보호 장치에 접근할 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개인 진정에 관한 선택의정서 비준은 아동의 권리를 잘 지키겠다는 국가의 약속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아동과 국회의 목소리에 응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